수강생님 안녕하세요. 순지 안녕. 그리고 이름을 잘 모르겠다. Hi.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불어났겠네. 오늘은 가슴 상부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은 여기 위쪽이 이렇게 좀 올라와줘야 이게 각이 좀 잘 잡히는데, 보통 우리가 이게 이제 뭐 헬스클럽이나 가지 않으면 상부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보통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면 그 의자 같은 데 다리나 무릎 얹이고, 상체가 이렇게 밑으로 가게 해서 하면 이 가슴 위쪽 부분이 이제 발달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울기 있는 뭐 어떤 벤치프레스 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으면 괜찮은데, 그냥 맨몸 운동을 할 때는 다리를 위로 하고 상체를 밑으로 해서 하면 가슴 상부 운동, 상부가 이렇게 이제 발달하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그냥 밑에만 이렇게, 밑에만 이렇게 나오는 것보다는 여기가 좀 두툼해져야지 조금 더 덩치도 커 보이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정확하게, 저도 바디빌딩 지도사를 요번에 준비를 많이 해서 요번 올해를 실기시험을 치려고 했는데, 생활체육 탁구 교실을 운영하다 보니까 그 서울까지 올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서울에 가서 지금 대한체육회까지 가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조금 그 지도사 자격증, 생활스포츠 지도사 자격증 따는 게 좀 까다로워져서 그냥 열심히 운동만 하고 있습니다. 항상 마지막에 올릴 때 마지막에 짜주는 느낌으로 항상 운동하실 때 물은 항상 많이 마셔주시고. 아, 덥습니다. 오늘 우리 군대 동기들이 안 들어오네요. 항상 이렇게 운동하면 항상 들어와서 보고 같이 대화 나누고 했었는데, 아, 그리고 좋은 소식 하나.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그 국내 최저가 쇼핑몰 싸다구요닷컴이 오늘 방문자 건수가 5천 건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페이스북 친구님들 많이 홍보해 주시고, 제조사 직거래로 이제 유통 마진을 줄이고 소비자가를 많이 낮추고 있습니다. 저희들 마진율도 좀 낮게 하고, 아마 들어와 보시면 가격 보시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제가 싸다구요닷컴이라고 했는 거는 그만큼 싸다는 얘기입니다. 싸다구요, 네, 닷컴입니다. 다음 검색에서 한글로 싸다구요닷컴 치시면 제 쇼핑몰이 나오니까 들어가셔서 한번 꼭 가격 비교해 보십시오. 들어가시면 일단 회원이 아니면 일단 저희들이 반폐쇄몰입니다. 가격대가 너무 낮아서 막 이렇게 함부로 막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직접 들어가셔서 뭐 무료 회원 가입이니까 가입하셔서 보시든지, 아니면 원래 다른 경로로 볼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많이 보시는 분들 이렇게 그거를 이렇게 함부로 얘기할 수가 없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톡으로 보내드리거든요. 들어가서 비교해 보시라고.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봉환이 들어왔나? 저는 이 가슴이 체형이 조금 힘의 균형이 안 맞아서 짝짝이가 좀 된 것 같은데요. 이게 옛날에 좀 오래전에 운동하면서 중심을 좀 제대로 못 잡고 해서 조금 한쪽으로 조금 치우치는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이 교정하려고 많이 신경 쓰고 있습니다. 항상 이게 보면 왼쪽 가슴이 더 많이 나와 있고 오른쪽 가슴이 좀 죽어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12개 하겠습니다. 요즘 그 플랭크를 아침마다 하고 있는데 5분짜리가 있습니다. 5분짜리 플랭크가 유튜브 찾아보시면 많습니다. 유튜브에도 들어가셔서 싸다구요닷컴 치면 제가 운동하는 동영상들을 좀 올려놨습니다. 뭐 물론 이렇게 말도 안 하고 그냥 혼자 운동하는 겁니다. 뭐 유산소 운동도 하고 뭐 풀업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좀 있습니다. 혹시나 뭐 운동 뭐 할 거 없나 뭐 하다가 찾아보실 것 같으면 한번 보셔도, 뭐 저도 어차피 유튜브에서 보고 또 같이 이렇게 좀 한 거니까. 5분 플랭크 운동을 하니까 이 복근이 되게 탄탄해져요. 단단해져요. 진짜로. 이게 코어 근육을 이제 잡아주니까 척추부터 해서 자세도 좀 교정되는 것 같고, 5분 동안 하는데 힘은 듭니다. 5분간. 5개 동작을 가지고 하는 건데, 5, 6개, 5개 정도 동작?
그러니까 이게 5분씩 하는 건데 이게 효과가, 예. 그래서 플랭크 운동 정말 권해드립니다. 플랭크 유산소 운동과 이제 체지방 분해하는데도 굉장히 도움 되겠죠. 타바타 운동, 보통 저는 이제 타바타로 해서 그 20초간 스쿼트를 하고 10초간 쉬고 요거를 7회 반복하면 한 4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거를 하면은 그 스쿼트 일단 몸에 열도 많이 나고 일단 다리 운동이 체지방을 줄이는데 굉장히 뭐 효과가 좋다 그러거든요. 다리 근육이 많이 커질수록 네, 우리 에너지원을 많이 쓰기 때문에 다리 운동이 살 빼실라 그러시는 분들은 네, 스쿼트, 네, 프리 스쿼트 강추합니다. 그 다음에 코어, 네, 힘들지만 플랭크하고 hollow, 네, 권해드립니다. 지금 이 운동은 가슴을 굉장히 모아주고 up시켜주는 운동인데, 이게 그러니까 가슴 안쪽 어디 보이냐면 여기 이쪽 있죠. 이 안쪽에 이렇게 올리면서 여기가 쫙 조여집니다. 이게 올리면서 이름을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네. 이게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서 여기가 쫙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 여기서 위로. 그래서 여기 위쪽으로 해서 근육이 모이면서 여기가 선이 이게 가슴 골 잡아주는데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해보니까. 전에는 이런 운동을 많이 하는 푸시업을 많이 하고, 뭐 푸시업 뭐 300개 그냥 뭐 다리 위로 하고 아니면 상체를 위로 하고 이렇게 해서 한 300개씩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제가 운동하는 방식을 조금은 변형을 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해보니까 이 안쪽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가슴선이. 보시면 여기 안쪽 여기 있죠. 선 여기 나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위로 모으면서 여기 각이 잡혀져요. 여기 끝에 쫙 올리면서 여기가 쫙 쫙 모입니다. 그래서 가슴 각이 잡히는 운동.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저도 요즘 운동을 그냥 맨몸 운동을 가볍게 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이제 운동하는 모습이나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보고 동기들이 이제 본인들 체형이나 식습관이나 이런 걸 좀 바꾸고 싶어서 저한테 좀 부탁하는 동기들이 몇 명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 해병대 동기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조언도 해주고 동기부여도 해주고, 일단 동기부여를 해주려 그러면 동기부여를 해주는 사람 몸이 건강해야 되고 좋아야 되겠죠. 그렇게 이제 해서 했는데 얘들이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기부여를 해서 열심히 하는데 보니까, 그러니까 저도 같이 덩달아 이제 동기부여를 받는 거죠. 내가 이렇게 얘들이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더 오래 우리가 재밌게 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제 했고, 저는 원래 한 10여 년 전부터 이 몸으로 계속 뭐 유지해왔고, 그냥 저도 한때는 굉장히 돼지였던 적이 있습니다. 정말로 사진 보면은 야, 완전히 진짜 진짜 제일 좋은 성형은 다이어트다. 확실히 저는 강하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만한 그 성형은 없고 건강도 되찾고 몸에 칼 안 대도 되고, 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기들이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 거의 뭐 소울메이트 같은 동기, 같이 군생활하고 같이 내무실에서 있었던 동기는 지금 혈압이 220까지 갔었는데 지금 혈압이 140대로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몸무게도 지금 60kg대 접어 들어왔어요. 이제 몸도 이제 건강 상태도 좋아지는 것 같고 얼굴도 일단 좋고요. 그래서 참 제가 다른 사람의 건강에 약간은 일조를 하고 있구나, 건강한 삶에 일조를 하고 있구나, 이런 좀 뭐 뿌듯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동기들도 그렇고 저는 제 나름대로 혼자 그냥 독불장군처럼 운동하고 이렇게 관리해 왔지만 누군가한테는 어떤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나쁜 게 아니라면. 그래서 나름대로 그 친구들도 보면서 제가 동기부여를 받아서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 좀 더.
안녕하세요. 지금 펌핑이 막 돼서 단단해져 있습니다. 지금 펌핑이 돼서. 한국의 여름은 많이 덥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 지금 방송 보고 있는 우리 페이스북 친구들이 있는 나라도 아마 열대 지방도 있을 거고, 뭐 각 지역마다 지금 기온이 다르겠죠. 옷이 막 타이트해서 막 들어붙네요. 동기가 이 플란체라는 운동이 있습니다. 플란체. 그 체조 선수들이 하는 건데, 이 두 팔로 지탱을 해서 자기 다리까지 다 들고 자기 온몸의 무게를 이 두 팔로 지탱하는 거죠. 그거를 저보고 니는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잘 안 돼서 나는 그거 안 할란다. <laughs> 힘들고, 야, 그거는 하루 이틀 해가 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또 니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이게 또 한번 시도를 한번 해봤거든요. 운동을 매트 깔아놓고 했는데 달달달 다리가 들리지도 않고, 그래서 팔을 안 펴고 그냥 이렇게 딱 요래 붙여가지고 해봤는데 그래도 힘들어요. 자기 몸을 갖다 지탱하고 그 중심을 잡는다는 게 두 팔로만 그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이제 그 지탱하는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이렇게 기울여서 몸을 기울여서 이렇게 버티는 거예요. 계속 버티고 있는 거예요. 무엇이냐 하면 이제 이렇게 해서 앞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버티는 거죠. 이렇게 상체가 앞쪽으로 가서 이렇게 온몸의 무게를 이 두 팔로만 지탱하는 거를 계속 해줘야지 나중에 발이 따라 올라가겠죠. 발이 들리겠죠. 이게 이제 버틸 수 있으면. 그래서 요즘 조금은 더 버티는 것 같아요. 오늘 한번 해봤는데 그냥 발이 들리는 건 아니고 이 버티는 거는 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꾸 들라 그래. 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 당겨서 올라가겠죠. 힘이 생기면. 그래서 일단은 버티는 연습부터 하고, 동기가 또 니는 할 수 있다 그러는데 시도는 한번 해봐야죠. 전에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진짜 전신운동이에요. 조금만 해도 땀이 많이 나고, 이 말 그대로 뭐 플랭크 동작도 같이 되는 거죠. 이게 버티는 거니까. 딱 중심 잡고 버티니까 조금만 해도 온몸에 땀이 많이 나더라고요. 진짜로 강추입니다. 강추. 근데 힘듭니다. 땀도 많이 나고. 하여튼 간에 나중에 제가 플란체를 성공해서 <laughs> 페이스북에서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는 그날을 위해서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가슴 운동 여기서 마치고, 제가 지금 쇼핑몰에 또 이제 관리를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지금 또 오늘 뭐 가입한 회원이나 그 다음에 또 방문자 건수가 지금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봤을 때가 5천 몇 분이 들어와서 보셨거든요. 우리 싸다구요닷컴을. 앞으로 이제 우리 지금 페이스북에 해외에 있는 친구분들도 조금만 더 기다려 주세요. 올 연말쯤 되면 네, 해외로 오픈할 예정입니다. 올 연말쯤 지나고 테스트 거치고 나서 국내에서 테스트를 거치고 잘 이게 이상 없이 돌아가면 네, 글로벌 오픈을 할 겁니다. 그때 많이 많이 싸다구요닷컴 애용해 주시고, 도메인은 www.ssada9yo.com입니다. 많이 많이 방문해 주시고, 뭐 무료 가입이니까 많이 많이 가입해 주시고, 가입하는 순간 많은 진짜 돈 아낄 수 있는 쇼핑을 하실 겁니다. 장담합니다. 놀라실 겁니다. 가격 보시면 7, 8월 달에 핸드폰, 이동통신, 그 다음에 자동차 관련 이제 론칭 준비가 돼 있고 론칭을 할 겁니다. 계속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